할렐루야, 은혜가 넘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충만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섀도우 아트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그림자를 활용한 예술 작품인데 오늘 제가 몇 가지 작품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볼 작품은 팀 노블, 휴 웹스터 두 작가의 Sunset over Manhattan이라는 작품, 그리고 이어서 Dirty White Trash라는 두 가지 작품이에요. 그림자에 비춰서 도시와 그리고 연인이 나오는 모습이죠. 또 다른 작품은 쿠미 야마시타의 일본 작가의 작품이에요. 여러분 발견하셨나요? 제가 종이를 조금 확대해 볼게요. 확대해 보니까 더 분명하게 나오죠? 이 빛과 물체만으로 의미 있는 작품을 만들어낸 것이 무척 흥미롭고 놀랍습니다. 그런데 만약 저 작품에서 빛을 없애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작품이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빛이 비춰질 때 그림자가 발생합니다. 그 그림자는 실체는 아닙니다. 모형입니다. 실제의 참 형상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그림자와 참 형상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모형에 대한 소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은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다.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것의 그림자이며 참 형상은 아니더라는 겁니다. 이어서 10절에 말하죠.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율법은 옛 언약이고 참 형상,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두 개를 비교하고 있는 거죠. 지금 히브리 기자는 의도적으로 그림자인 율법의 불완전성을 나타냅니다. 동시에 실체, 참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는 구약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고 예수님께서 단번에 완성하셨다는 것을 믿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히브리 기자의 글을 읽고 있는 사람들은요, 이게 참 형상이 아니다? 그림자다? 이런 메시지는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불완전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드려졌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 글을 읽는 독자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럼 뭘로 완전해지는데? 바로 여기가 킬링 포인트예요.
우리를 완전하게 하실 수 있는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여기까지. 자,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laughs> 이 확실한 믿음 안에 거하는 거라는 거죠. 히브리 기자는 이 편지를 읽는 독자들에게 지금 강력하게 설득하고 있는 거예요. 그림자를 붙들지 말고 진짜 참 형상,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라고 강권합니다. 이 히브리서를 읽다 보면 했던 말이 계속 반복되는 것처럼 보여져요. 비슷한 내용들이 사실 앞선 장에서도 다뤄지기도 했습니다. 왜 동일한 내용이 반복되는가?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히브리서를 핵심 문장 한마디로 축약한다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렇게 요약할 수 있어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지금 여태까지의 내용이 율법을 무시하자, 의미가 없다 이런 건 아닙니다. 히브리 기자는 율법의 기능, 순기능과 또 역기능이 있음을 소개하고 있어요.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우리의 연약함들이 기억나도록 해서 하나님이 아니고선 해결이 안 된다는 이 율법의 순기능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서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어서 역기능을 소개를 해요. 4절이죠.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이 동물의 피로는 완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구약의 제사 방식은 희생제사, 피의 전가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 방식의 문제가 무엇이었나요? 제사를 인도하는 제사장들이나 제사를 드리는 백성들이 매너리즘에 빠진 겁니다. 감격 없이 드리는 예배, 규례만 따르는 형식만 갖추고 있는 모양이더라는 거예요. 마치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상태였죠. 그래서 저자는 시편, 다윗의 시편 40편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이제 하나님은 더 이상 형식에 갖춰진 예배, 마음이 없는 제사를 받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좀 더 과격하게 표현하면 꼴도 보기 싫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메시지는요, 이사야서에 기록된 메시지와 아주 동일합니다. 이사야 1장 11절부터 17절까지의 그 내용이 쭉 기록되는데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나는 수송아지, 어린 양, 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13절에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다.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
오늘날로 바꿔서 표현하면 이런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벽 예배, 각종 부흥회, 사경회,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꼴도 보기 싫다라는 거예요. 왜? 매너리즘에 빠진 종교적인 행위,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을 상실한 마치 종교 취미생활하는 듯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꼴 보기 싫다는 의미라는 거죠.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need, 하나님이 원하시는 want를 몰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 그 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사야에서도 그 결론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고 정의를 구하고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된다는 거죠. 예배를 드릴 때만 거룩하게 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서 거룩함을 살아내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구약에서는 여러 가지 제사 방식이 있었지만 가장 먼저 드리는 제사 방식은 번제였어요. 번제는 온전히 다 태워서 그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 방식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꿈의 공동체가 번제처럼 드려지기를 원해요. 무슨 말인가? 내 안에 모든 가능성, 은사, 에너지, 달란트, 그 모든 것을 태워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꿈의 교회 주보에 기록된 것처럼 공예배의 끝은 삶의 예배의 시작이다. 오늘 하루 우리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서 있는 각자의 위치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삶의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결단합시다. 예배의 자리를 찾고 나오는 것, 그것도 귀한 거죠. 그러나 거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구약의 제사장들처럼 거기서 멈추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며 우리의 삶을 번제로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구원자 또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서 형식적인 예배, 제도적인 예배, 의무적인 예배로 드렸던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내 삶을 온전한 번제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산 제사로 올려드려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이끌림을 따라 지속적으로 건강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놀랍도록 부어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기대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충만한 성령의 기름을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